지금 보시는 모델은 머스탱 2.3이고 외장 컬러는 레이스 레드. 레이스 레드 되게 이쁘고요. 이것도 지금 한 대밖에 없으니까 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 뭐 재고가 워낙 없다 보니까 머스탱은 22년식 한 3월부터나 판매될 예정이고 21년식도 뭐 프로모션이 뭐 최대한 뭐 해드릴 텐데 뭐 많이 되진 않아요. 항상 뭐 재고는 있을 때 하시는 게 좋으니까 없을 때 찾으시면 진짜 없습니다. 이 색깔도 되게 이쁘고 만족도가 높은 컬러라서 이제 중간에 센터에 저기 스트라이프 정도 해놓으시면 되게 또 멋있을 것 같아요. 머스탱은 이제 렌트가 안 되고 작년부터 21년도부터 이제 리스만 되는 모델이라서 렌트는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. 레이스를 되게 이쁘니까 연락 주십시오. 브레이크도 4P가 들어가서 굉장히 또 괜찮고요.